안녕하세요. 네모집 최건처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인천 도원역 스마트시티 동문 디이스트 브랜드 현장인데요. 브랜드 현장답게 세대수가 4개 동 444세대로 단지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9년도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브랜드 단지 현장답지 않게 정말 저렴한 분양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59 타입 기준 2억 중반부터 만나볼 수 있고요. 84 타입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84 타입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문 디이스트 단지형 아파트의 장점은요, 우선 선착순으로 가전제품 풀옵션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고요. 또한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발코니 무상 확장, 그리고 이자 지원 이벤트까지 선착순 한정으로 진행 중이니까 이 이벤트 끝나기 전에 서둘러 와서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1호선 도원역 도보 약 5분 거리에 지어질 예정이다 보니까 지하철 이용하시는 분들 매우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당연히 초중고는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형마트, 시장 이런 인프라들 편하게 누리실 수 있는 위치에 지어질 예정이니까 위치는 뭐 하나 나무랄 데가 없을 것 같네요. 준비된 다양한 이벤트 옵션은 제가 내부 설명드리면서 하나씩 설명드릴 테니까 이제 제가 현관 내부 모습 먼저 소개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59A 타입 현관 모습 보도록 하겠고요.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 여유롭게 키 큰 장으로 3칸 준비가 되어 있고, 천장에 이렇게 에어 드레셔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도 나와 있고, 중문 원래 유상 옵션인데 선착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복도 공간 따라서 우측으로 가서 공용 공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주방이 기역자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59 타입 치고 거실이 정말 넓지 않나요? 지금 소파 자리만 보셔도 4인용 이상 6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공간이 나오고, 천장도 우물형 천장 층고 높아 보이게끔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반대편 TV 자리 보시면은 지금 한 50인치 TV 배치가 되어 있지만 80인치 이런 대형 TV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 천장에 에어컨 보이실 텐데 거실 안방 포함해서 2대, 이것도 선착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닥재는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한 강마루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네, 이제 맞은편 주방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귿자형 구조의 넓은 주방인데 앞에 지금처럼 원탁 테이블 또는 사각 테이블, 4인용, 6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지금 보이시는 양문형 포도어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선착순 기본 옵션입니다. 빨리 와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은 여기 주방이 정말 잘 되어 있는데 우선 앞쪽 아일랜드 식탁 공간에는 2구 인덕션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3구 가스레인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특이한 오븐이 보이실 텐데 이것도 선택 가능합니다. 오셔서 고르시면 되고요. 옵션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주방에 광파 오븐 렌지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무엇보다 정말 좋은 건 주방에 이런 커다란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주방 옆 베란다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세탁기 한 대 놔져 있는데 공간이 정말 많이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에 장을 하나 짜셔서 여기다가 선반 하나 세우시고 세탁용품 많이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앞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배치하시면은 활용하기 정말 좋은 주방 옆 베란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바로 옆에 안방 보도록 할 텐데 안방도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침대 하나 놔져 있지만 공간이 양옆에 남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안방 구성도 알찹니다. 우선 옆에 베란다가 있는데 천장에 빨래 건조대, 전동 빨래 건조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베란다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짐 보관하기에도 좋겠네요. 이쪽은 이제 실외기실이 되겠습니다. 옆에 갤러리 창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실외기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에어컨 여기 선착순으로 빨리 받아가시고요. 안쪽에 여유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참고해 주시고 안쪽에 작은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데일리하게 간편하게 갈아입을 옷들 여기다 보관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으니까 건식 공간, 습식 공간 나눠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울 수납장 사용했습니다. 대형 거울 수납장에 세면대 선반도 길게 시공되어 있고 옵션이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기본 품목으로 비데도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네, 이제 복도 공간 다시 따라 지나서 작은 방들 둘러보기 전에 메인 욕실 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사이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욕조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나머지는 안방 욕실과 구성이 마찬가지로 비데, 세면대 선반, 그리고 거울 수납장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작은 방들 둘러볼 텐데 중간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침대, 책상, 장롱, 가구 3종 세트 들어갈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고요. 이제 여기 작은 방들에 설치된 에어컨은 선택사항이니까 오셔서 상담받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이렇게 기본 품목으로 붙박이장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녀 옷은 다 보관이 가능할 사이즈니까 침대, 책상만 가지고 오셔서 배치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인천 도원역 스마트시티 동문디이스트 아파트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아파트 59 타입이 2억 중반대로 분양가 정말 저렴하고 이 분양가 앞으로 나오기 힘들 분양가 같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다양한 옵션과 이자 지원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